오늘은 연어 먹는 날. 아니 예뻐. 이걸 그냥 먹으란 말이지.
음, 음.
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하지만 이렇게 끝낼 수 없지. 나 우리 유튜버야. 일단 여긴 내가 먹었으니까 잘라서 꼭 먹고. 연어는 잘 잘려서 칼질 잘하는 것처럼 보여서 참 좋아.
내가 너 주려고 꽃을 준비했어. 연어꽃.
다 귀여운 그릇 썼다. 어, 고객님 유월달부터 요청해 주셨는데 이제서야 하네. 제가 노르웨이에서 연어를 직접 잡아오느라고. 보통 쯔유 넣고 하던데 노르웨이엔 쯔유가 없어서 간장, 양파까지. 기다려, 안 끝났어. 초밥도 해야지. 식초, 참기름, 소금. 여기 쉬워 보여도 뜨거워.
어, 뜨거. 죽겠는데.
야, 대단해. 워워, 놀라긴 일러. 아직 두 발 남았다고. 연어 덮밥. 마지막 궁극기. 버터를 녹이고 그 위에 연어를 얹어서 그래 맞아, 스테이크를 만들 거야. 그저 갓. 연어 덮밥, 연어 국수. 음, 스테이크가 even하게 익지 않았어요. 소스 일, 이, 삼. 자, 이제 먹자. 일단 제일 걱정되는 녀석. 음, 다 맛있었어.